셀럽들의 뷰티 시크릿이 공개되는 시간, 겟 잇 뷰티의 셀럽 뷰티 시크릿. 늘 한결같은 아름다운 외모, 결혼 후 더욱 반짝반짝 빛나는 그녀, 이유리의 뷰티 시크릿 지금 공개됩니다.
안녕하세요, 이유리입니다. 일 주년이 돼서 웨딩 촬영을 다시 하게 됐어요. 메이크업도 많이 다 못했는데 <laughs> 좀, 좀 쑥스러운 것 같아요.
되게 러블리하면서도 스모키한 메이크업이 강해 보이지 않으면서 좀 부드러워 보일 수 있는.
어떻게 매력, 매력적으로 보이시나요?
<laughs>
<laughs> 저는 이거 없으면 메이크업 안 한다 할 정도로 이 스펀지가, 물 스펀지를 사용하면 피부 결이 다치지가 않아서 안 아프더라고요. 촬영이 없는 날은 그래도 제 기분을 위해서 이렇게 볼터치를 항상 생기 있게 해주면 어, 별로 메이크업 안 했는데 화사해 보이는 느낌. 밀가루 음식, 뭐 햄버거, 인스턴트, 과자 되게 좋아했거든요. 근데 그, 그 음식을 안 먹고 나, 난 뒤부터 피부가 좋아지더라고요. 제가 추천하는 그런 방법으로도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셔서 더 많이 예뻐지셨으면 좋겠어요.
매일매일 더욱 아름다워지는 그녀 이유리, 겟 잇 뷰티가 함께합니다.